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한 번쯤 내가 낸 세금이 얼마나 모여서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궁금해하셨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 예산안이라는 것이 과연 우리 경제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나의 삶에 어떻게 혜택이 되어 돌아오는지, 열혈 공무원의 정책 강의, 열정 강의, 2016년 예산안을 여러분께 소개할 기획재정부 이정혁 사무관입니다. 규제개혁 끝장 토론, 기억하십니까? 기업인, 일반 국민, 담당 공무원까지 모두 모여서 국민에게 불편함을 주고 일자리 창출에 반하는 규제를 과감하게 철폐할 수 있도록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렇게 우리 정부는 여러 가지 노력을 거듭해왔고 국민 여러분의 도움으로 경기 회복의 불씨를 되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희는 우리 경제에 아직 커다란 파고가 남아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메르스 여파로 내수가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고 급박하게 변화하는 주변 국가들의 경제 상황이 우리 경제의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인구구조의 변화도 또 하나의 큰 변수입니다. 지금 우리 경제 앞에 닥쳐온 파고를 넘어서지 못하면 일본이 그랬듯이 우리나라도 장기 불황의 고통을 맞이할지도 모릅니다. 경제의 체질을 개선하고 경제의 활력을 더하기 위해 더욱 확장적으로 편성한 내년도 예산 387조 원을 편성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소중한 세금을 낭비하지 않으려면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희는 가장 필요한 곳, 가장 핵심적인 사업을 골라서 투자를 늘렸습니다. 일자리를 늘리고 삶의 질을 높이는 일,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는 일에 중점적으로 예산을 늘렸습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에는 지원을 늘리고 효율화가 필요한 일에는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 이것이 2016년 예산안을 편성한 정부의 철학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13조 원이 늘어난 예산안을 보면서 한 가지 의문을 제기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늘어난 예산이 어디에 쓰이고 있는지 궁금하다는 것이었습니다. 2016년 예산안의 중점 투자과제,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같은 과 선배께서 이번 학기부터 기업에서 현장 실습을 시작하셨더라고요. 등록금 부담도 덜고 전공을 살려서 업무 경험도 쌓고 일학습 병행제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이번에 늘어난 예산으로 청년 여러분에게 양질의 직업훈련 기회를 확대하고 대기업이 직접 직무교육과 고용에 참여하는 프로그램이 도입됩니다. 실업급여의 보장성도 강화됩니다. 지급 수준을 올리고 수급 기간도 늘어납니다.
직장 다니면서 아이 키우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집이 직장에서 먼데 어린이집은 늘 모자라고 친정에만 애들을 계속 맡길 수도 없고 고민이네요. 내년에 직장 어린이집 정부 지원이 늘어난다는데 제가 다니는 회사에도 어서 도입됐으면 좋겠어요. 같이 아이 키우는 동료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 교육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2016년 예산안을 통해 생애주기 수혜 대상별로 맞춤형 복지 지원이 강화됩니다. 저소득층을 위한 생계급여가 확대되고 장애인의 일상생활을 돕는 활동지원 대상자도 더욱 늘어납니다.
지난 봄부터 등하굣길 안전지킴으로 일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안전하게 길 건너게 도와주는 게 제 일이에요. 사람들 돕고 일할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저 같은 사람들에게 일할 기회가 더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어르신들을 위한 지원도 빼놓을 수 없죠. 일하고 싶은 어르신을 위해 정부가 내년에 노인 일자리를 5만 개 더 늘리고 기초연금 수급자도 더욱 확대합니다. 경제 활력을 되살려 대한민국의 미래를 그리는 일에도 정부 예산이 필요합니다. 창조경제혁신센터와 창조밸리로 미래의 먹거리를 마련하는 사업을 키우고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성장을 지원하여 우리 경제의 뿌리를 튼튼히 다지겠습니다. 새로운 성장 동력을 가꾸기 위한 사업에도 정부 예산으로 적극 투자할 계획입니다. 문화창조융합벨트를 만들어 대한민국 문화산업의 창작 생태계를 넓히고 고부가가치 서비스 산업을 내년에도 지속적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우리 경제의 물줄기를 회복으로 되돌리기 위한 2016년 예산안, 2016년 예산안의 법정기한 내 국회 통과와 4대 구조개혁 법안의 조속한 입법화를 위하여 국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